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우리의 하루가, 우리의 언어가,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의 열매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죄악된 습관들이 우리의 삶 속에 깊이 뿌리내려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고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마치 좋은 향수를 뿌렸지만 오랫동안 빨지 않은 옷에서 나는 퀴퀴한 냄새처럼 우리의 경건한 겉모습 뒤에 숨겨진 나쁜 영적 습관들이 우리의 신앙의 향기를 앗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혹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는데 왜 내 삶에는 기쁨과 평안이 없을까? 왜 하나님이 멀게만 느껴질까? 고민해 본 경험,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어쩌면 그 이유가 우리가 무심코 반복하고 있는 어떤 영적인 나쁜 습관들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성경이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는 하나님을 가장 진노하시게 만드는 세 가지 마음의 습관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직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저희 채널은 당신의 영적인 건강을 점검하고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신실한 동반자가 되어 드릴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영적인 거울 앞에 정직하게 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습관을 세워나가는 귀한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하는 가장 무서운 습관은 바로 불평과 원망의 습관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아침에 눈을 뜨면서부터 밤에 잠자리에 들 때까지 우리의 입에서 감사의 고백보다 불평과 원망의 말이 더 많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까? 날씨가 궂어서 불평, 경제가 어려워서 불평, 자녀가 속을 썩여서 불평, 건강이 좋지 않아서 불평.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불평을 입에 담고 그것이 얼마나 심각한 영적인 죄인지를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성경은 이 불평과 원망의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을 통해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기적적인 능력으로 홍해를 건너고 열 가지 재앙에서 구원받은 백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매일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 먹이셨고 반석에서 샘물이 나게 하셨으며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입에서는 감사 대신 끊임없는 불평이 터져 나왔습니다. 먹을 것이 없다. 마실 물이 없다. 고기가 먹고 싶다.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다. 그들의 불평은 단순히 환경에 대한 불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의 표현이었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습관적인 불평에 대해 하나님께서 얼마나 진노하셨는지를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과 이십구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불평을 단순히 듣고 넘기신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말로 들으시고 심히 진노하셨습니다. 그, 그리고 그 결과 불평했던 세대는 단 한 사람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불평과 원망을 이토록 싫어하실까요? 그것은 불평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 그리고 그분의 주권적인 통치를 정면으로 부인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불평하는 마음의 밑바닥에는 하나님, 당신은 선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나를 제대로 돌보지 않고 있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당신이 아니라 나입니다. 라는 교만이 숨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무서운 불평의 습관을 어떻게 끊어낼 수 있을까요? 그 유일한 해독제는 바로 의지적인 감사입니다. 상황과 감정을 뛰어넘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 불평의 말이 턱 끝까지 차오를 때 의지적으로 입을 열어 하나님, 그래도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해 보십시오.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하고 오늘 하루의 생명을 주심에 감사하며 나를 구원하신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에 감사의 고백이 쌓여갈 때 불평과 원망의 영은 떠나가고 우리의 영혼은 비로소 하나님의 임재와 평강으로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슬프시게 하는 교만한 습관은 바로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습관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허물이나 약점을 볼 때 그것을 덮어주고 기도해 주기보다 얼마나 쉽게 판단하고 비판해 날을 세우는지 모릅니다. 누군가의 신앙생활을 내 기준으로 판단하고 다른 교회의 예배 방식을 비판하며 죄에 빠진 지체를 향해 긍휼의 마음보다는 정죄의 돌을 던지곤 합니다. 심지어는 다른 사람의 험담을 나누면서 은밀한 쾌감까지 느끼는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이러한 습관에 대해 가장 엄중하게 경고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예수님의 말씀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바로 그 기준으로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게 될 것이라는 무서운 경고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작은 티를 빼주겠다고 나서기 전에 먼저 내 눈 속에 있는 거대한 들보부터 빼내라고 명령하십니다. 들보는 집을 지을 때 쓰는 커다란 대들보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작은 허물을 비판하는 바로 그 순간, 우리 자신에게는 그보다 비교할 수 없이 더 큰 죄악과 위선이 숨겨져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비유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을 이토록 싫어하실까요? 그것은 판단하고 심판하는 자리는 오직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고유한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정죄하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는 교만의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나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아니면 단 한순간도 설 수 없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나는 의로운 재판관인 것처럼 다른 사람의 죄를 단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십자가의 은혜를 정면으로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무서운 판단의 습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긍휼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큰 긍휼과 용서를 받았는지를 깊이 묵상하는 것입니다. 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자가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용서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이제부터 누군가를 비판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그 비판의 화살을 먼저 자기 자신에게 돌려보십시오. 그리고 그를 위해 중보기도를 시작하십시오. 하나님, 저 형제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저 또한 같은 죄에 빠지지 않도록 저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비판의 혀를 기도의 혀로 바꿀 때 교회 안의 모든 다툼과 분열은 사라지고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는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가장 가증히 여기시는 습관은 바로 종교적인 위선, 즉 외식하는 습관입니다. 외식이란 겉과 속이 다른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누구보다 거룩하고 경건한 척 행동하지만 아무도 보지 않는 은밀한 곳에서는 온갖 죄악된 생각과 행동을 일삼는 이중적인 태도를 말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바리새인들을 향해 가장 신랄하고 무섭게 책망하셨던 죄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위선을 가리켜 회칠한 무덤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무덤에 하얗게 회칠을 해서 겉모습은 깨끗하고 아름답게 꾸몄지만 그 속은 썩어가는 시체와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는 것처럼 그들의 경건한 겉모습 이면에는 탐욕과 위선, 불법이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다른 어떤 죄보다도 이 위선의 죄를 그토록 미워하실까요? 하나님은 진실 그 자체이시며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위선은 하나님을 속이려는 행위이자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는 명백한 우상숭배입니다. 또한 위선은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기독교 신앙의 진정성을 의심하게 만들고 복음의 문을 가로막는 심각한 걸림돌이 됩니다. 세상은 우리의 완벽한 모습을 보고 주님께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정직하고 진실한 모습을 통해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의 모습과 세상 속에서의 모습이 다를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심각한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이 무서운 위선의 죄에서 우리는 어떻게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그 비결은 바로 은밀한 신앙생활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구제와 기도, 금식에 대해 가르치시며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 하라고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의 칭찬을 구하는 신앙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인정만을 구하는 신앙으로 우리의 체질을 바꾸는 것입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자리에서 묵묵히 교회를 섬기고 아무도 보지 않는 꼴방에서 진실한 눈물로 기도하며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이웃을 돕는 훈련을 할 때 우리의 신앙은 거칠의 껍데기를 벗고 진정한 알맹이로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는 겉모습이 화려한 사람이 아니라 중심이 진실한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만드는 세 가지 영적인 나쁜 습관에 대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부인하는 불평과 원망의 습관입니다. 둘째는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는 교만한 비판과 정죄의 습관입니다. 셋째는 하나님을 속이고 사람의 영광을 구하는 종교적인 위선의 습관입니다. 혹시 오늘 말씀을 들으며 내 안에 바로 이런 모습들이 숨어 있었음을 깨닫게 되지는 않으셨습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는 것이 바로 변화의 시작입니다. 이제부터라도 불평의 입술을 감사의 입술로, 비판의 눈을 긍휼의 눈으로, 위선의 마음을 진실한 마음으로 바꾸어 달라고 성령님께 간구하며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혹시 나의 삶 속에 숨겨져 있던 영적인 나쁜 습관들을 발견하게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이 세 가지 습관 외에 우리가 또 어떤 점들을 조심해야 할지, 혹은 이 습관들을 이겨내기 위한 자신만의 지혜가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누어 주셔서 서로가 영적으로 성장하는 데 도움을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결단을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의 모든 나쁜 영적 습관들을 끊어내어 주시며 날마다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룩한 삶으로 빚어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